제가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건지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처럼 저도 전 남편과 같은 부류의 사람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이는 두 얼굴을 가진 무서운 사람, 아니 짐승이었어요. 제 앞에서는 한없이 다정한 사람이었는데 뒤에서는 얼마나 못된 짓을 많이 하고 다녔는지 아직도 전 남편을 생각만 하면 끔찍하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사연을 들려드릴 테니 저에게 조언과 충고를 아끼지 말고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은 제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혼하셨어요. 엄마가 저를 낳자마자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워 그렇게 되었다고 전해들었죠. 그래서 전 아빠의 손에 자랐답니다. 유년기를 지나 청소년기까지 아빠와 단둘이 살았어요. 그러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자 아빠가 어떤 여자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알고 보니 저 몰래 오랜 시간을 연애한 여자친구라고 했고 재혼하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죠. 저야 아빠 곁에 누군가 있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랫동안 해와서 아빠를 축복해드리기로 했답니다. 아빠와 아주머니는 결혼식은 생략하고 혼인신고만 하고 저희 집에 들어와 살기로 했어요. 저는 이 년만 있으면 성인이고 독립할 생각이어서 크게 불편하다는 걸 못 느꼈답니다. 그렇게 새엄마가 된 아줌마는 평소에는 다정하셨지만 가끔 아빠께 생활비나 용돈 문제로 언성을 높이셨어요. 당신 이번 달에 왜 이거밖에 안 줘? 이거 가지고 한 달을 어떻게 지내라고? 지윤이 내일 모레 고삼이라 잘 먹어야 하는데 이 돈으로 제대로 먹일 수 있겠어? 게다가 나도 사람인데 돈을 조금이라도 쥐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집에서 살림만 하는 내가 불쌍하지도 않냐고! 그럴 때마다 아빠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소심하게 대답하셨습니다. 당신이 고생하는 건 나도 알지. 아이, 그런데 이번 달은 들어가는 돈이 많아서 그래. 다음 달에 더 채워줄 테니까 이해 좀 해줘. 새엄마는 꼭 제 핑계를 대시며 아빠께 더 많은 생활비를 달라고 했어요. 그렇다고 반찬이 달라지는 게 아니었는데 말이죠. 게다가 새엄마는 동네에서도 억척스러운 여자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누군가 분리수거를 제대로 안 해놓으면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질러대며 화를 내기도 했고, 아파트 반상회에 나가면 불만 리스트를 쭉 읊어대며 아파트 임원들을 겁먹게 했답니다. 또 오지랖이 어찌나 넓으신지 남의 일에 사사건건 관심을 가지시며 사소한 것도 소문내시는 걸 좋아하셨어요.
어느 집 남편이 누구와 바람이 났더라, 어느 집은 밤만 되면 시끄럽게 술 먹더라 하시며 이웃들에게 소문내는 건 물론 당사자들을 마주치면 쓴소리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새엄마의 행동이 틀린 건 아니었는데 워낙 잡음이 많이 나니 이웃들 대부분이 새엄마를 피해 다녔어요. 저는 새엄마의 그런 모습을 보며 아빠께 여자를 잘못 만난 것 같다고 말하고 싶은 순간이 몇 번 있었는데 아빠가 선택한 분이니 존중하기로 하고 말을 삼켜버렸네요. 그렇게 어울리지 않는 저희 세 식구는 어찌저찌하며 그럭저럭 지냈습니다. 하지만 아빠와 새엄마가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큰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아빠가 일하시다가 큰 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아빠는 전봇대를 타며 선로 작업을 하시는 기술자였는데 부사수의 실수로 감전사를 당하셨답니다. 너무 갑작스레 떠나서 저는 장례를 치르는 사흘 내내 현실을 부정하고 멍하니 아빠의 영정사진만 바라보았답니다. 그렇게 보고 있으면 당장이라도 사진 속에서 걸어나와 지윤아 하고 제 이름을 불러줄 것 같았죠. 하지만 저의 망상은 현실이 되지 않았고 아빠를 영원히 볼 수 없게 되었네요. 저는 새엄마와 집으로 돌아와 아빠의 유품을 정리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습니다. 저기 새엄마, 앞으로 저 어디 가서 살아야 해요? 내년에 대학 가면 기숙사에서 지내면 되겠지만 그동안은 어디서 지내야 하죠? 제 물음에 새엄마는 크게 당황하셨습니다. 지윤아, 여기가 네 집인데 가긴 어딜 가? 당연히 엄마랑 지내야지. 혹시 나랑 사는 게 싫어서 그러는 거야? 아, 아니요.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아빠도 안 계시고 새엄마도 새로 시작하셔야 하잖아요. 제가 걸림돌이 될 것 같아 여쭌 거예요. 지윤아, 잘 들어. 비록 너와 일 년밖에 지내진 않았지만 이 엄마는 널 진짜 내 딸로 생각해. 그리고 네 아빠와도 약속했어. 내가 죽는 그날까지 널 내 딸로 여기겠다고 말이야. 난 네가 좋아, 지윤아. 그러니까 엄마를 떠날 생각은 하지 말아줄래? 억척스럽고 까칠한 분이 한없이 다정하게 말씀하시니 진심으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전 감사한 마음으로 새엄마와 단둘이 살기 시작했어요. 새엄마는 제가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동안 저와 똑같은 패턴으로 하루를 보내셨어요. 제가 새벽까지 잠을 자지 않으면 엄마는 그 시간에 간식을 만들어주거나 거실에서 책을 읽으셨습니다. 그런데 엄마의 그 행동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 만약 불 꺼진 거실을 봤더라면 저도 불을 끄고 그날 공부를 접었을 겁니다.
그렇게 십일월에 수능 시험 날이 다가오자 엄마는 도시락을 싸서 저를 따라오셨습니다. 지윤아, 그동안 고생 많았어. 시험을 잘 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마. 너는 아직 어리고 젊으니까 앞으로 도전할 기회가 아주 많다고. 여하튼 엄마는 어디 안 가고 여기 교문 앞에 꼭 붙어서 기도할게. 잘 다녀와. 어, 엄, 엄마, 고맙습니다. 다녀올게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새엄마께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시험장에 들어가 그동안 밤새우며 공부했던 노력을 마음껏 펼쳤어요. 해가 뉘엿뉘엿 할 때 시험장을 나와 엄마를 마주했는데 양볼이 얼마나 빨갛던지 주위에 아랑곳 안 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고 계셨던 것 같았습니다. 아빠의 빈자리를 이렇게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니 너무 감사할 따름이었어요. 그래서 저와 엄마는 그날 처음으로 따뜻하게 포옹을 했답니다. 그리고 저는 수능 점수를 받고 쾌재를 불렀어요. 명문대에 갈 성적으로 충분하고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엄마와 조촐하게 파티를 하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엄마, 저는 의대에 들어가서 꼭 의사가 될 거예요. 그래? 그럼 무슨 과 선생님이 되고 싶어? 내과요. 돌아가신 아빠도 그렇고 엄마도 내과를 참 많이 다니시잖아요. 또 겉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어서 그런지 큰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 지윤이 넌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야. 네가 의사가 되면 나는 의사 엄마가 되는 거네. 안 되겠다. 내일 아파트 단지 돌아다니면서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녀야겠다. 이듬해 예상했던 대로 명문대 의대에 합격한 저는 학교 기숙사로 들어가며 엄마와 따로 살게 되었어요. 엄마는 주말에는 꼭 내려와서 엄마가 해주는 집밥을 먹으랬는데 의대생의 하루는 공부로 시작해 공부로 끝나기 때문에 집에 내려갈 시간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방학 때 며칠 머물다 올라오는 정도로 아주 가끔 만나는 사이가 되었어요. 그렇게 몸에서 멀어지니 마음에서 멀어진 것인지 엄마한테 안부 전화를 하려고 하면 저도 모르게 뜸을 들였어요. 생각해보니 엄마와 저의 인연은 고작 이, 삼 년이 전부였고 친모녀도 아니었으니 거리감이 생긴 거죠. 엄마 역시 저에게 안부 전화를 거의 걸지 않으셨으니 아마 저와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계셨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인턴 의사가 되었을 때도 공부할 게 많아서 전화로만 소식을 알렸어요.
엄마는 기뻐하는 목소리로 축하해 주셨고 다음에 한가해지면 만나자는 말을 남기고 전화를 끊으셨죠. 저는 인턴을 지나 레지던트를 거쳐 전문의까지 올라가게 되었고 계속해서 대학병원에서 일했답니다. 제 나이 서른이 넘는 동안 엄마와 몇 번 만나지 않았어요. 또 만나더라도 어색한 감이 커서 대면대면하게 시간을 보냈답니다. 그리고 조금의 시간이 더 지나 사귀던 남자친구와 결혼하기로 해서 오랜만에 엄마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엄마가 남자친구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이라고? 얼굴은 미남이긴 한데 바람기가 있게 생겼네. 초면에 그런 말씀을 스스럼 없이 하셔서 조금 놀랐어요. 생각해보니 엄마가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엄마, 바람기가 있다뇨. 좋은 사람이에요. 성실하고 술도 입에 대지 않는 일 등 신랑감이라고요. 제가 대답하자 남자친구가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지윤이에게 한참 모자라지만 평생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쁘게 좀 봐주세요. 음, 글쎄, 나에게 하나밖에 없는 딸이라 사위를 제대로 된 남자로 드리고 싶어. 지윤아, 벌써 결혼 결정을 내린 건 아니지? 아니요, 결혼하기로 했어요. 프로포즈도 받았고 시부모님께 인사도 드렸어요. 그러자 엄마는 여전히 불만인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벌써? 이거 섭섭하구나. 난 네가 만나는 남자를 처음 보는데 말이야. 아무리 내가 새엄마라고 해도 너무 정없이 구는 거 아니냐? 죄송해요. 그동안 제가 많이 바빴잖아요. 앞으로는 자주 찾아뵐게요. 제 사과에도 엄마는 많이 서운하신 것 같았습니다. 누가 보면 새엄마가 아니라 친엄마인 줄 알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바빠도 엄마한테 안부를 알렸으면 좋겠어. 지훈이 넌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넌 사랑스러운 딸이니까. 알겠지? 결혼은 네가 결정한 일이니 내가 뭐라고 말릴 수 있겠니? 그래도 한 번뿐인 결혼이니까 신중하게 결정하렴. 그렇게 엄마는 긍정도 부정도 아닌 뜨뜻미지근하게 내 남자친구와 저를 보내주셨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지윤아, 어머님이 나 허락해 주신 거야? 신중하게 결정하라는 말씀이 반대하신다는 건가? 라고 물었고, 응, 허락하시겠다는 말씀일 거야. 만약 반대한다고 해도 상관없어. 내가 동주씨랑 결혼하겠다고 마음 먹었으니까 엄마가 뭐라 해도 신경 쓰지 마. 친엄마도 아니잖아. 하고 엄마의 의견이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몇 달 뒤 동주씨 가족들과 저와 엄마가 한자리에 모여 상견례를 하게 되었는데 다행히 조용하게 넘어갔어요. 그리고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집을 제가 일하는 병원 근처로 마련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배려해 준 거죠. 그렇게 잘 지내는가 싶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께 연락이 왔어요. 지윤아, 나 너희 신혼집 근처로 이사 왔다. 네? 정말요? 서울에 연고라도 있으세요? 연고라니? 나한테 너 말고 다른 인연이 어딨다고 그런 섭섭한 말을 하는 거냐? 너 엄마가 올라온 게 달갑지 않은 거야? 아, 아니요. 좋아요. 어, 그럼 앞으로 자주 뵐 수 있겠네요. 그래, 자주 보자. 이제라도 엄마 노릇을 해줄 생각이니까 넌 받기만 하면 돼. 알겠지? 저는 십 년이 넘도록 어색하게 지낸 엄마가 갑자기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이해되지 않았어요. 나이도 환갑밖에 되지 않으셔서 좋은 남자를 만나 새 인생을 사시면 좋을 텐데 왜 계속 혼자 지내시는 건지 이해되지 않았고 잠시 살았던 정으로 저에게 엄마 노릇을 하시겠다는 게 의아했답니다. 어쨌든 엄마가 저 때문에 서울로 터를 잡으셨으니 가끔 만나 뵙게 되었어요. 남편과 같이 친정인 엄마의 집을 찾아가 함께 밥도 먹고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었답니다. 또 엄마가 손수 만든 반찬과 음식들을 가지고 신혼집에도 여러 번 다녀가시며 보통의 모녀 사이로 지내게 되었죠. 일 년 동안 엄마의 진심과 정성이 전해져 닫혀있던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고 예전에 제가 수능 시험을 볼 때 교문 앞에서 추위에 벌벌 떨며 기다려주던 엄마의 모습을 상기하며 그동안 못다한 딸 노릇을 잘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엄마가 흥분한 얼굴로 저를 찾아왔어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거예요? 지윤아, 글쎄, 박서방이 바람을 피우고 있더구나. 내 눈으로 똑똑히 봤어. 네? 동주 씨가요? 그럴 리가요. 그이는 여자라고는 저밖에 몰라요. 게다가 일만 하는 일 중독자인데 여자를 만날 리가 없다고요. 엄마가 잘못 보셨겠죠.
예, 너 엄마 말을 못 믿는 거니? 그럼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냐? 내가 나이는 먹을 만큼 먹었다만 시력은 아주 좋아. 내가 본 건 분명히 네 남편이었단 말이야. 당황스러웠지만 엄마의 말을 처음부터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엄마는 서울로 올라오셔서 건물 청소 일을 시작하셨는데 엄마가 일하는 건너편 모텔에서 제 남편과 젊은 아가씨가 다정하게 나오는 걸 목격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엄마 말씀 잘 알겠어요. 제가 이따가 남편 오면 확인해 볼게요. 이거사, 너 바보니? 도둑이 나 도둑 맞아요 하는 거 봤어? 그러지 말고 핸드폰을 검사해봐. 아니면 통화 내역서를 쭉 뽑아오라고 해. 그것도 거절하면 흥신소를 찾아가서 사람을 붙여가지고 조사를 해보든가. 아, 아, 알겠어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저는 엄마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을 처음 봤을 때 마음에 들지 않는 티를 팍팍 내셨으니 괜히 심술이 나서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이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물었습니다. 모텔 이야기는 빼고 물었어요. 여보, 오늘 여자랑 있었어? 엄마가 당신이 여자랑 있는 걸 봤다는데. 여자? 음, 여자인 사람을 만나긴 했지. 사업차 거래처 여직원을 만났으니까. 아, 그런데 장모님이 날 보셨대? 어디서 보신 거지? 아, 그런데 왜 아는 체를 안 하셨을까? 멀리서 보셨나 봐. 그런데 당신이 바람 피우는 것 같다고 하시던데, 당신이 웬 여자랑 다정하게 있다고 하시던데, 당신 혹시 나 몰래 바람 피워? 제 물음에 남편은 당황은커녕 어이없어 피식하고 웃었답니다. 뭐? 바람? 어, 당신이 누구보다 나를 잘 알면서 그런 질문을 하는 거야? 내가 바람 피울 위인이 돼? 게다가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르는 거야? 또 매일같이 일이 산더미인데 다른 여자를 만날 시간이 있겠어? 난 비즈니스 관계가 아니면 다른 여자를 만날 일이 전혀 없다고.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단 말이야. 장모님이 처음부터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더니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고 이간질까지 하실 줄은 몰랐네. 어쨌든 당신은 나를 믿는 거지? 설마 장모님 말씀을 믿고 있는 건 아니지? 그이는 질문 자체가 어이없다는 듯이 대답했고 저는 남편의 말을 믿었습니다. 아무래도 엄마가 잘못 보거나 거짓말한 것이라고 단정해버렸죠. 그럼 나야 당신을 더 신뢰하지. 내가 아는 남편은 절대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할 사람이 아니잖아. 엄마가 다른 남자랑 당신을 헷갈리신 게 분명해.
여하튼 기분 상했다면 미안해. 별 말씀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들으니까 웃길 뿐이야. 그리고 며칠 뒤 엄마가 다시 찾아오셨어요. 여전히 남편이 바람 피우고 있다고 굳건히 믿고 계셨답니다. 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남편의 핸드폰 내역서를 확인했느냐고 물으셨어요. 엄마, 아무래도 엄마가 잘못 보신 것 같아요. 매일 사업 때문에 밥 먹을 시간도 없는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확인 안 해봤니? 너는 엄마 말을 어디로 들은 거야? 이 엄마 말을 믿지 않는 거니? 엄마, 남편이랑 얘기해 봤는데 그이는 바람 피우지 않았어요. 그건 확실해요. 그리고 앞으로는 저희 부부 일에 괜히 참견하거나 간섭하지 말아주세요. 어제 제가 얼마나 민망하고 부끄러웠는지 아세요? 부부간의 신뢰는 무엇보다 중요해요. 괜히 의심하고 그러면 부부 사이에 금이 갈 거라고요. 그러자 엄마는 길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결국 엄마 말을 안 믿는 거구나. 알겠다. 내가 너에게 더 보채고 설득한다고 달라질 게 없어 보이니 그만 가볼게. 여기 반찬 좀 싸왔어. 밥 잘 챙겨 먹고 일하렴. 그날 이후 엄마는 다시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셨고 여느 친정 엄마들처럼 반찬과 살림을 도와주시고 집으로 돌아가셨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이었어요. 엄마가 전화를 주셨는데 목소리에 힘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엄마, 무슨 일 있어요? 왜 이렇게 기운이 없으세요? 지윤아, 엄마가 지금 병원에 입원했다. 내가 좀 다쳤어. 와줄 수 있겠니? 어딜 어떻게 다치셨길래요? 그냥 조금 다쳤어. 병원에 입원하니까 네 생각이 나서 전화했다. 그래도 딸 얼굴을 보면 마음이 안정될 것 같구나. 그렇게 전화를 끊고 엄마가 입원한 병원으로 달려갔고 충격적인 엄마의 얼굴을 보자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답니다. 엄마의 얼굴 절반이 붕대로 감겨져 있었어요. 엄마, 얼굴이, 얼굴이 왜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말이다. 산책하러 길을 가는데 어느 상가에 불이 났더구나. 그런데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하더라고. 거대한 불꽃을 보고 몰려드는 사람들은 아무도 도와줄 마음이 없는 것 같았고 소방차도 오지 않아서 내가 안으로 들어갔지. 그리고 몇 명의 노인과 애들을 대피시켰는데 마지막에 빠져나올 때 화상을 입은 거야. 처음 몇 시간은 따갑고 아팠는데 주사 맞고 링거까지 맞으니 좀 낫는 것 같아.